SUV 테슬라 모델 Y/3 차량에 딱 맞는 매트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자동차 캠핑 침대 겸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접이식 여행 매트리스입니다. 비풍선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 차 안에서의 편안한 잠자리를 보장해주죠. 특히 화학 성분이 없는 안전한 소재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원산지에 대한 정보는 따로 제공되지 않지만 품질은 믿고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매트리스 덕분에 여행 시 더욱 쾌적한 환경을 만끽할 수 있을 거예요. 캠핑을 자주 하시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네이처하이크의 TPU 폼 슬리핑 패드 C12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캠핑을 사랑하는 분들께 딱 맞는 아이템입니다. 내장형 공기 펌프 덕분에 쉽게 팽창할 수 있고 TPU 나일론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도 뛰어나죠. 특히 R5의 5.0의 두께로 푹신한 수면 환경을 제공해주니 야외에서도 편안하게 잘 수 있습니다. 화학 성분이 없어서 안전성도 확보된 점이 정말 마음에 드네요. 캠핑이나 여행 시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합니다. 여러분도 꼭 경험해보세요. SEAMETAL의 자동차 여행용 침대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SUV와 세단 모두에 적합한 접이식 슬리핑 패드인데요. 크기는 125cm 곱하기 80cm로 넉넉합니다. 재질은 내마모성 PU 인조 가죽으로 만들어져서 내구성이 뛰어난 점이 매력적입니다. 처음 사용해보니 단단한 느낌이 좋았고 공간 활용도도 높아서 차 안에서 편안하게 쉴 수 있었습니다. 다만 처음 개봉했을 때 약간의 냄새가 나서 통풍이 필요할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 가격 대비 만족스러운 제품이라고 생각됩니다. 자동차 여행을 자주 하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